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키보드의 글자 크기와 키보드 크기를 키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 다음은 스마트폰에서 키보드로 입력을 하실 때 가장 불편한 부분이 글씨가 작아서 불편하죠. 이 글씨와 키보드를 좀 더 키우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하단에 보시면 여기에 톱니바퀴 설정이 있죠. 자, 그 다음 상단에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혹시 상단에도 톱니바퀴 설정이 안 보이고 스페이스바 옆에도 안 보이시면 스페이스바 바로 좌측에 있는 버튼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톱니바퀴 설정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삼성 키보드 설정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글자 크기라고 나오죠. 자, 글자 크기를 선택해서 글자 크기를 키울 수 있죠. 자, 글자가 너무 작아지면 보기 힘드니까 글자를 좀 더 키워주는 게 눈에 더 잘 들어오겠죠. 자, 그 다음은 키보드 자체의 크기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크기 위쪽에 보시면 크기와 투명도라고 있어요. 자, 여기 들어갑니다. 자, 이 크기와 투명도는 키보드 크기 조절이라는 메뉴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와 투명도로 합쳐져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은 기종이나 One UI 버전에 따라서 다르니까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키보드의 크기를 키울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키워주면 키보드가 좀 더 커지게 되죠. 자, 아래쪽으로 내리면 좀 더 작아지게 되죠. 자, 최대한 크기를 키우면 키보드를 좀 더 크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로 만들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원래 사이즈로 돌아가실 경우에는 초기화 버튼 누르시면 원래 사이즈로 돌아가게 됩니다.